안녕하세요. 저희 집 룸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저희 집은 우선 사십사형 LH 행복주택이고요. 어, 행복 방은 두 개, 화장실은 하나인 그런 구조입니다. 두 달 조금 안 됐지만은 요새 좀 집이 좀 안정이 되어서 한번 구경을 시켜드려 볼게요. 네, 현관이 있고요. 음, 현관이 꽤 넓은 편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현관에서 집안 바라봤을 때, 그리고 저희 집 신발장, 신발장이 어, 이렇게 팬트리로 되어 있어요. 음. 여기 맨 아래쪽이 길이가 높고 저기 위에도 좀 높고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맨 아래는 이렇게 긴 롱부츠 두었고요. 휴지랑 물티슈, 소화기 이런 거 두었고, 여기는 쇼핑백 모아두는 곳. 그리고 요즘 신는 신발 이런 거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렇게 꺼내 두었고, 요거는 구두들 다 박스에 보관하고 있는데 이 박스들을 다른 데다 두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현관 들어오면은 저희 집 주방 전경입니다. 이게 저희 집에서 가장 수납이 좋은 공간이에요. 상부장, 하부장이 완전히 그냥 이렇게 꽉 차 있어가지고 수납이 엄청 좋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일부만 이렇게 조금 열어봤는데 이런 식으로 아직 자세히 보면은 비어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왼쪽부터 보면은 여기 아래쪽에는 물이랑 쌀 이런 거 넣어놨고요. 이 안쪽으로 이만큼 공간이 더 있는데 저쪽은 뭐 넣어놔도 꺼내기가 불편해서 그쪽에는 뭐 그냥 빈 박스 같은 거, 버릴 수 없는 박스 그런 거 넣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탠볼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음, 이게 소스 담는 공간은 따로 있는데 이거는 길이가 길어서 안 들어가고 이쪽에다 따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 뒤쪽으로는 요거 바로 위에 있는 에어프라이기, 여기서 사용하는 그런 부속품들 같이 넣어놨어요. 바로 밑에서 사용할 수 있게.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요거는 이케아에서 산 바구니인데 요거 한 천 원 주고 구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비상약 그리고 뭐 영양제 이런 것들 구분을 해서 정리를 해두었어요. 약통이고 여기 위에는 간식이랑 커피 요런 거. 여기는 이제 바로 쿡탑 바로 왼쪽이라 가지고 요렇게 어, 간장이나 후추, 미림, 뭐 소금 이런 것들을 주로 수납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바로 여기 왼쪽에서 필요한 거 그때그때 꺼내면 돼가지고 편합니다. 위쪽에는 고추장이랑 가루류들 올려놨고 맨 위에는 팔도 잘 안 닿고 아직은 빈칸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사이에 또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는 김 놔뒀고요. 라면이랑 라이스페이퍼 그리고 파스타를 굉장히 잘 해먹어가지고 파스타 면을 쟁여두었어요. 요거는 선물 받은 에어프라이기 겸 오븐인데 이렇게 바스켓이 달려있고 그 일반 동그란 그런 에어프라이어가 아니라서 여기 피자빵 같은 거를 여기다가 두 개씩 한 번에 구울 수 있다든지 어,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음, 쿠쿠밥솥. 인스타그램에서 공구를 하고 있길래 어, 집 입주하기 몇 달 전부터 구매를 해둔 제품입니다. 전자레인지. 요거는 남편 집에서 갖고 온 건데 그냥 특별하게 뭐 해동이나 이런 기능 없이 그냥 어, 데우는 기능만 있는 건데 그냥 없는 것보다는 가끔 이렇게 데워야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 여기 코드가 이렇게 세 개 있어 보이는데 요거는 사용이 안 되는 저거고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야 되는데 제품이 세 개잖아요. 근데 요거를 매번 꽂고 빼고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요거 멀티탭 세 개짜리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기본으로 들어와 있던 하이라이터 쿡탑인데 이렇게 삼 구짜리고 크기가 제일 작은 거, 중간, 제일 큰 거 이런 식으로 세 개가 조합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이제 냄비, 냄비들 넣어놨습니다. 옆쪽은 서랍으로 이렇게 총 세 칸이 되어 있는데 제일 위에는 이렇게 수저랑 식기도구 이런 거 넣어두었어요. 요거 통은 이케아에서 천 원인가 주고 구매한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딱 맞는 걸 구매하고 싶었는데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칸에는 어, 각종 비닐류 그런 거 넣어두고 있습니다.
제일 아래는 좀 깊이가 깊어서 뭐 앞치마나 여분 행주, 그리고 이거 음, 베이킹 소다 요거는 청소할 때 쓰는 거. 그리고 여기 주방에서 사용하는 수건 여분으로 이만큼 이케아 거고요. 이거는 아까 냉장고 뒤에 있던 물걸레 청소 그거 쓰는 청소포 이렇게 넣어두었습니다. 이렇게 싱크대 공간이 있고, 요런 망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건조대는 다 엘에이치에서 기본으로 넣어주신 세 가지예요. 이렇게 위쪽에는 그래서 이제 그릇장. 저희 집에 있는 그릇은 요게 전부입니다. 요 디자인이 세트로 들어가 있는데 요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한 세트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요 테두리 때문에 전자레인지 사용이 불가능해서 그게 조금 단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마트에서 전자레인지용으로 하나 구매를 했는데 가로로 긴 거를 괜히를 구매했나? 요런 볼을 구매할 거 그랬어요. 가로로 긴 거라 가지고 생각보다 잘 사용을 안 하고 있네요. 음, 그래서 그릇장은 요렇게 끝! 바로 옆에는 이제 컵이랑 와인잔, 뭐 반찬통 요런 거, 그리고 뭐 요리할 때 쓰는 유리볼이나 요거는 샐러드볼, 나무볼? 요거랑 저것도 크다란 반찬, 아니야, 수납통? 뭐 그런 거예요. 요렇게 되어 있고, 이게 조리대가 요쪽이 있고 여기가 있는데 여기서는 사실 조리하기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는 게 너무 멀어서 주로 여기서 도마를 놓고 여기서 이렇게 칼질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아래에도 수납 공간이 깊게 저 안에까지 있는데 키친타올이랑 그냥 후라이팬 조금 더 큰 거, 깊은 거 이런 것들 넣어두었습니다. 아직 빈 공간이 군데군데 많이 있습니다. 냉장고 이런 거 가전들이 너무너무 비싸가지고 요 집에서 딱 맞는 사이즈로 적, 가격대 적당한 걸 구매하고 싶어서 찾고 찾다가 여기 위니아 제품을 발견했어요. 오늘의 집에서. 색상도 무슨 베이지 색깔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여기가 화이트고 여기는 베이지고, 식탁은 요거도 정말 마음에 드는 식탁. 식탁을 정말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떤 걸 살지. 사실 여기 요만큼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여기랑 연결이 되게 이렇게 사각형의 식탁을 구매할까 했는데 제 로망은 이 원형 테이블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원형 테이블이 너무 하고 싶은데 여기 공간이 안 나올까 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사전 점검 때 와보니까 여기가 상당히 넓어가지고 생각보다 넓어서 이 원형 테이블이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원형 테이블 구매해서 두었는데 어, 자리가 굉장히 하나도 좁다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딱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거는 동생이 결혼 선물로 사준 건데 하얀색이라 가지고 처음에는 때 타는 게 걱정이 됐는데 생각보다 어, 이염이 안 되는 그런 재질이라 가지고 관리도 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의자, 의자 컬러도 우리 집 냉장고랑 이렇게 잘 맞는 컬러라 가지고 어, 굉장히 주방이 조화로워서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그냥 이게 생 리얼 평소의 거실 모습입니다. 소파도 어떤 걸 구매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깔끔한 디자인, 딱 대칭이 맞는 걸로 꼭 찾고 싶어서 엄청 엄청 서치한 끝에 찾아낸 소파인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컬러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 어울려요. 이 담요는 그냥 너무 추, 거실에서 너무 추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마트에서 장 보다가 구매한 담요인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따뜻해갖고 마욕 담요라고 부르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너무 만족하는 제품. 그리고 이거는 한샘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경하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찜해두었던 스탠드인데 어, 거실 분위기랑도 너무 잘 어울려갖고 만족해요. 이렇게 스위치를 켜보면 이렇게 노란 무드등, 거실 불 끄면 이렇게. 주로 저녁에는 이렇게 해두고 있는 것 같아요. 거실 불은 꺼두고. 이렇게 되고, 요거는 몇 년 전에 일본 여행에서 사왔던 미니마우스 인형인데 여기에 딱 리모컨 두기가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소파에 <laughs> 리모컨 지킴이. 커튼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쪽에 베란다예요. 베란다? 발코니? 이렇게 발코니가 집에 비해서 꽤 넓은 편이에요. 여기는 그 에어컨 실외기실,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 세탁기를 저희는 건조기랑 같이 있는 그 타월을 안 하고 통돌이 세탁기를 구매했어요. 건조기가 따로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통돌이 빨래가 잘 된다고 해서 통돌이로 구매했는데 겨울 되니까 빨래가 이 발코니에서 너무 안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주로 이렇게 거실에 건조대를 두고 사용 중입니다. 음, 그렇게 사용 중이고, 요거는 스윙 빨래 바구니. 이렇게 맨 위에 제일 작은 데는 양말 넣고, 여기 뭐 수건 속옷, 여기는 다른 일반 옷, 그리고 좀 분리수건. 저번에 붙인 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플라스틱은 얼마 전에 비어가지고 별로 없고, 종이는 아무래도 부피가 크고 많이 나오다 보니까 박스 하나 깨끗한 거를 안 버리고 계속 여기에 모아두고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일반 쓰레기는 생각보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큰 봉투 하나 여기다 열어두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 세탁기 옆쪽에 이렇게 바퀴 달린 세제함 이렇게 올려두고 있고, 그리고 요거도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무타공 블라인드 설치한 거예요. 이게 샤시 색깔이랑 정말 비슷한 거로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신경 써서 구매한 건 아닌데 와보니까 이렇게 색깔이 똑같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살짝 조절을 해서 이렇게 살짝 보이게도 할 수 있고 가릴 수도 있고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우리 집에서 제일 안 좋아하는 가구인데 이마트에서 산 <laughs> 이렇게 협탁 같은 거. 요거는 왜 구매를 했냐면 집들이 오면은 바닥에서 먹을 상판이 없고 요 식탁에서 하게 되는데 의자가 딱 두 개라 가지고 또 의자가 부족해서 여분으로 혹시 몰라서 요거 하나 더 구매한 의자입니다. 근데 티비 볼 때 그냥 이렇게 우리 집 소파가 여기 폭이 좀 좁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 올려두고 있으면 엄청 편해요. 티비장을 이렇게 구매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한 단이나 두 단짜리 이렇게 긴 거 구매하잖아요. 수납할 공간이 주방밖에 없어가지고 뭐 잡다한 거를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실 수납장을 좀 넉넉한 걸로 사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삼 단짜리 구매했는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요. 십만 원 초중반대로 구매를 했는데 오십 인치 티비랑 이렇게 사이즈도 딱 맞고 집 분위기랑도 너무 어울리고 수납하기에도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뭐 건전지나 이런 실 바늘, 테이프, 줄자 이런 거 잡다한 거 들어가 있고, 아니면은 쓰레기 봉지 이런 거 있고, 음, 양말 있고 그런 식으로 정말 잡다한 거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어, 결혼 선물로 받은 스팀 다리미. 그리고 옷방에 같이 두고 싶었는데 자리가 안 돼서 여기 거실 구석에 놔뒀는데 어떻게 쏙 들어가가지고 딱 좋아요. 여기에는 공기청정기가 하나 있고요. 이 티비 뒤쪽으로는 이렇게 물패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엘리베이터 호출도 가능하고 거의 엘리베이터 호출을 좋은 기능이라고는 생각하는데 잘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이렇게 끼면은 이게 공기청정기인가 환풍기인가 뭐 그런 거 하는 게 있고요. 음식 냄새 날 때 주로 씁니다. 그리고 요거는 거실 난방 조절. 이거는 이제 거실 전원. 이렇게 등 있고 전체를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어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저희 침대 사이즈는 킹 사이즈고 저는 이렇게 헤드에 살 있는 이 디자인을 꼭 원했어가지고 요거를 처음에는 오크색을 구매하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주변 가구랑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요 아이보리가 딱 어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보리에 요 살 디자인 있는 거는 여기 레이디 가구에 딱 있어가지고 레이디 가구에서 맞췄습니다. 매트리스도 같이 세트로 맞춘 건데 이렇게 위에 높게 올라온 가장 높은 매트리스로 맞췄어요. 높은 침대를 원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침구는 이거 크라운 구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네이비색 침구가 갖고 싶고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딱 깔끔하게 있는 이런 호텔 스타일 침구를 원했어가지고 찾고 찾던 중에 이 크라운 구스 제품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베개도 이렇게 두 개씩 두고 어울리는 스타일로 이렇게 두 개 해서 두 개 두고 사용 중이에요. 잘 때는 얘가 불편해가지고 빼두고 요거만 베고 자는데 베개가 얘는 또 두껍고 얘는 얇아가지고 요거는 살짝 등 기대고 앉아있을 때 굉장히 푹신하고 편합니다. 용도에 맞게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화장대도 이제 침대가 아예 화이트가 아니고 아이보리인데 아이보리색 화장대 마음에 드는 걸 찾다가 이렇게 그냥 같은 레이디 가구에서 세면은 색이 가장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중에 이렇게 딱 거울도 너무 예쁜 이 화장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없이 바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쪽에 홈이 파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긴 제품들 이런 거 넣어둘 수 있고, 서랍이 깊은 곳에는 이렇게 좀 크기가 큰 제품들, 높은 거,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서랍은 메이크업 색조 제품들, 두 번째는 뭐 잘 안 쓰는 립, 그리고 눈에 관련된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스탠드랑 같은 건데 이렇게 단 스탠드도 너무 예뻐서 이렇게 세트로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쪽엔 드라이기랑 거울이랑 이렇게 보석함, 그리고 이케아에서 구매한 서랍. 아무래도 이 서랍 말고도 뭐 새 화장품이라든지 잡동사니 넣어둘 서랍이 필요해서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여기 아래에는 저번에 보여드린 한샘 쓰레기통이 있고, 이것도 한샘에서 구매한 의자인데 이런 뽀글이 타입의 의자를 원했는데 한샘에 딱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 디자인이라서 안에 고데기랑 뭐 화장솜 이런 거 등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코드 꼽는 게 있어가지고 멀티탭 두고 어, 여러 가지 연결해서 사용 중이에요. 이쪽은 오늘의 집에서 맞춘 커튼. 시스루 커튼인데 많이 비침이 이렇게 되면은 비침이 있지만 밖의 풍경은 잘 안 보여가지고 적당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침대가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에 딱 이렇게 커튼 걸쳐두기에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되고 커튼은 이제 이렇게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걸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 안방에 달려있는 이 베란다 문은 거실에 있는 여기랑 이어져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이어져 있어갖고 빨래 요거 스윙 빨래 바구니가 요 가운데 거실이랑 방 가운데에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그냥 뭐 속옷이나 양말 같은 거 그냥 바로 넣기 되게 편하고 좋아요. 가까워서. 더 나가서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화장실 스위치, 이거는 샤워 부스, 그리고 여기는 환풍기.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변기 있고요. 이쪽에 원래 여기에다가 오른손잡이니까 여기다 휴지통을 놓고 싶었는데 이 휴지통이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왼쪽에 두게 됐어요. 여기는 이제 수납장, 유일한 수납함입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 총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는 수건, 두 칸에는 수건을 놓고 여기 세 번째 칸에 제일 아래에는 칫솔, 치약, 그리고 이거 손세정제 여분 리필 같은 거 있고, 있고 여기 바디로션 제품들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요거 드라이기나 이런 거 꽂을 수 있는 코드 커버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오면은 세면대, 그냥 정말 평범한 세면대예요. 유리선반이라 가지고 굉장히 물때가 잘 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종종 요걸로 여기 청소해주고 여기는 치약으로 청소해주면 굉장히 반짝반짝 깔끔해져요. 요거는 사용하는 치약이랑 폼클렌징. 옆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 요런 샤워 부스입니다. 여기 따로 문은 안 달려있고 여기에만 유리가 있고 이렇게 들어와 보면 이렇게 샤워기 달려있고 비누 선반인데 저는 그냥 머리끈 올려두고 있어요. 여기는 이것도 기본으로 달려있던 유리판 선반 이렇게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샤워 타올, 이거 이케아에서 산 건데 이렇게 딱 바닥 물기 제거하기 되게 좋아요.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여기 세면대 아래에다가 이렇게 자주 거 붙여놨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삐뚤게 붙어있네요. 하여튼 요거 구매해서 두었고 화장실은 끝! 이게 옷장을 어떤 걸 짤까 하다가 제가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이런 드레스룸을 짜는 게 가장 수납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렇게 한샘 제품으로 딱 맞췄는데 사이즈가 진짜 아주 딱 맞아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까지. 이렇게 세 칸짜리 행거 본 적이 없는데 바지랑 이렇게 니트를 반 접어서 걸어두면 사이즈가 딱 맞길래 구매했는데 너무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사이즈가 세 가지, 육십 몇, 칠십 몇, 팔십 몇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오는데 요거를 엄청 계산해가지고 이 방에 <laughs> 딱 맞게 집어넣었어요. 어떤 옷이 얼만큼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런 거 정리하고 파악하고 요거를 구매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옷이 얼만큼 있는지 그런 거 파악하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전신 거울 달려있고 안에 열어보면 마스크, 뭐 가방이랑 이런 거 보관하고 있어요. 우선 방에 이렇게 컴퓨터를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가로가 천이백짜리 책상이 최소였어요. 의자는 그냥 오늘의 집에서 저렴한 거 찾아서 구매했는데 잘 구매한 것 같아요.